안녕하세요. 모두를 위한 오렌지3 빅데이터 분석 6장 비지도 학습 해빙두께 데이터 강의를 맡게 된 최현태라고 합니다. 본 강의에서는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해빙두께 dataset을 이용하여 비지도 학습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OCPC 월별 해빙두께 데이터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 운영하는 해양기후 예측센터에서 월간 해빙 두께, 편차, 그리고 평년 평균 및 표준 편차를 산출한 dataset입니다. 해당 데이터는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되며 연구자와 일반인 모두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해빙 두께는 북극 등에 펼쳐진 얼음바다의 두께를 의미하며, 이는 계절적 변화와 기후 변동성을 반영하는 지구온난화의 직접적인 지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해빙 두께는 겨울에 두꺼워지고 여름에는 얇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해빙 두께 dataset을 비지도 학습으로 분류하여 실제로도 계절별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빙 두께 dataset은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 사이트에서 해빙 두께라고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내리셔서 24년도 7월 dataset을 찾으신 후 구매하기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 사전에 구매가 완료되어 있어 구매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만, 구매를 진행하신 후 my page로 가셔서 구매 및 이용 내역을 누르시면 데이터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는 압축 파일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압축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OCPC 해빙두께 dataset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이 비지도 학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대표적인 비지도 학습 방법인 K-means를 사용하여 해빙 두께 데이터를 분류하고 시각화한 것입니다. 데이터가 두 개의 군집으로 나뉘었으며 경계선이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각 클러스터 내의 데이터는 비교적 유사한 특성을 가지지만 클러스터 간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각 월별로 데이터가 어떤 클러스터에 많이 분류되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년 중 2월에서 6월 구간은 주로 C1에 속하는 반면 8월에서 12월 구간은 주로 C2에 속합니다. 1월과 7월은 두 클러스터가 혼재되어 있어 경계선에 해당하는 월임을 나타냅니다. 분포도를 보면 상반기 클러스터 1에는 겨울을 지나면서 두께가 두꺼워진 상태로 볼 수 있으며 하반기인 클러스터 2에는 여름을 지나면서 두께가 얇아져 클러스터 2로 분류가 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리 결과를 얻기 위해 오렌지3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3를 이용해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좌측에서 CSV file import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우측에 위젯이 생성됩니다. 해당 위젯을 더블 클릭하시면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데 다운받으신 해빙두께 CSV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불러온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서 데이터 테이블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위젯이 하나 더 생성됩니다. 두 위젯을 이어주시면 불러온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관측 연월, 두 번째가 월별 해빙 두께, 세 번째가 평년 평균, 세 번째가 평년 편차입니다. 데이터 전처리를 수행하기 위해 Edit Domain이라는 위젯을 선택하겠습니다. Edit Domain에서 관측 연월 값을 정수가 아닌 문자열 값이라고 명시적으로 변환해 주어야 합니다. 변환이 필요한 이유는 이후 관측 연월에서 월 정보만 추출을 해야 하는데 이 작업을 위해 문자열 형태로 데이터를 지정해야 합니다. 이제 관측 연월에서 월 정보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좌측에서 포뮬러라는 위젯을 선택합니다. 포뮬러를 더블 클릭하고 좌측인 New에서 Categorical을 선택합니다. 이곳에 변수명을 적어야 되는데 저는 month로 지정하겠습니다.
이 칸에는 month의 값을 어떻게 지정할 것인지 명시해 주어야 합니다. 관측 연월 값에서 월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서는 관측 연월의 앞 네 자리를 없애주면 월 정보만 남게 됩니다. 해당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관측 연월의 변수명인 W, T, D, H, underbar Y, M을 입력합니다. 앞 네 자리를 없앤다는 의미로 대괄호 4 콜론 대괄호를 하겠습니다. 이후 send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비지도 학습에서 사용하지 않을 특징을 제거하기 위해 select column widget을 사용하겠습니다. 비지도 학습에서는 월별 해빙 두께 값과 평년 평균 값만 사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평년 편차를 나타내는 세 번째 특징과 두께의 단위를 나타내는 OUM, NM은 왼쪽으로 보내 무시하도록 합니다. 또한 월별 정보를 나타내는 month를 아래의 타겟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제 비지도 학습을 수행하겠습니다. 위젯을 아래로 내려보시면 Unsupervised라는 카테고리 안에 K-means라는 위젯이 있습니다. K-means는 대표적인 비지도 학습 방법으로 데이터의 특징을 자동으로 군집화해주는 함수입니다. 여기서 K는 분류할 군집의 개수를 나타내며 고정된 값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자동으로 최적된 값을 검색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자동으로 검색하도록 하는 from 속성을 선택하겠습니다. 군집화 결과를 시각화하기 위해 MDS라는 위젯을 사용하겠습니다. 자체의 컬러를 클러스터로 지정합니다. Shape 또한 클러스터로 지정해 주시면 두 개의 군집으로 나뉘었으며 경계선이 시각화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집화 결과를 월별로 분석하기 위해서 Distribution이라는 위젯을 사용하겠습니다. 해당 위젯은 Visualize 카테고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실선을 클릭하여 두 연결선을 Selected Data가 아닌 데이터에서 데이터로 이어지도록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좌측에서 Variable 항목을 Month로 선택하고 하단에서 Column Split by를 Cluster로 선택하면 월별 군집 분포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